아, 본인이 해야 될 건데 왜 나보고 <laughs> 안 쳐준다고 내 탓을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. 아, 코막혀. 길던 어디지? 관우는 시은이 형인데 내 유튜브만 봐도 오천만 덱 있는데. 그러게요. 그냥 패면 되는데 얘는 뭐 별거 없어가지고. 이게 덱이야? 오천만 덱, 이게 오천만 덱이야. 님이 짜놓은 게 오천만짜리 덱입니다, 이게. <laughs> 님 몇 점 나왔어요? 님 몇 점 나왔어요? 아, 목 갈리는 거 봐. 몇 점 나왔어요? 봅시다. 아, 당연히 그걸로 오천만이지. 그 뭐야. 그거 집주됨, 방추됨으로 오천만이죠. 방추됨 바꿀 거예요? 아니죠. 그쵸? 잠재 바꿀 거예요? 안 바꿀 거 아니야? 그냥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? 그러면은 해줄게. 이대로 그냥 해줄게. 장신구를 즉사. 이거 쓴다, 즉사. 빼셈. 나중에 빼요. 우리 해부 아줌마가 얘는 통감할 게 없을걸요? 어, 통감할 게 없어서. 아스님 들어가세요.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보내세요. 다 빼고 이거. 이거 써야 돼, 다. 즉사반격. 오케이, 좋네, 이거. 됐다. 플스만 확인하고 합시다. 식도가 아픈 느낌이 난다고? 식도가 아픈 느낌은 뭐야, 대체? 이거 육 번 플스 맞아요? 안녕하세요. 이거 왜 이걸 쓰냐? <laughs> 이거 속 적용 안 되는데. 육 번 플스 아닌 것 같은데요, 님?
이 번, 이걸로 해야 될 것 같은데, 이걸로? 음, 그럼 육 번 바꿔서 할게요. 보스전도 이거 육 번에서 이거 줄이는 거 아닌데, 이거. 보스전도 이거 줄이는 거 아닌데, 이거는 생명력 상관없는데, 보스전은. 자, 시작합니다. 관우 같은 경우는 댐감이 없기 때문에 아래 스킬이, 방덱리는 모르겠어요. 아래 스킬이 더 딜이 많이 들어가요. <clears throat> 즉사를 주는 이유는 방덱, 그, 관우가 진두지를 올리면은 보세요. 해부가 이걸 칠 때 직추댐이 터져가지고 그거 하라고 주는 거거든요. 근데 방금은 직추댐 안 터지네. 봐, 지금은 터졌네. 그래서 저기 즉사를 주는 거예요. 한 번이라도 횟수 더 깎으려고, 오케이? 십인상신이야, 미아야. 오케이 해도 돼요. 그냥 뭐. 쿨 돌 때 올리는 거지 무조건 올리는 건 아니고. 제발 직추댐 터져라. 그러면 바로 딜 할 수 있는데. 또 안 터졌네. 여기는 통감이 없기 때문에 이것도 빨리 켜주면 좋아요. 둘 다 딜일 때는 그냥 바로 이거 써주셔도 돼요. 퇴근이 와서 와. 응? 뭐가 뭐야. 사람이 이제, 나? 한, 한 시간 됐나? 비남 쓰면 바로 없어져요.
알림 잘 안 가더라. 요즘 배그도 잘 안 했어요. 아파가지고. 계속 잔다고 바빴지. 더블유지 빵빵이 길 친구 갑니다. 잘 안 간다고 하더라, 근데. 방금 같은 건 주추댐 터져서 해볼 스킬에 바로 끝났죠, 이렇게. 잘 쳤지? <laughs> 공추댐으로도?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요? 왜 즉사 주는지도? 네. 음. 글쎄요. 생각을 안 해서? 잤냐요? 일억 구천 삼백. 지금 이게 지추댐으로 바꾸면은 님이 두 번 쳤으면 출근하지. 일 등인데. 내 점수로 쳤으면. 지금은 오 등인, 육 등이네요. <coughs> 다니엘님 어서오세요. 아, 이거 해야 되잖아요, 이거? 도라에몽님 안녕하세요. 이거. 이거. 아닌데? 길드던전. 이거 벌써 했어? 이걸 어떻게 벌써 했어? 일 등 삼십 번을 벌써 했어요? 원래 이거 일 등 삼십 번 아니야, 이거? 응. 맞을걸? 이거 일 등 삼십 번 맞을걸요? 이거 어떻게 했어, 이십 번? 내가 한 거 아니야? 님 나한테 뭐 줘야 될 것 같은데? 주세요, 빨리. 주세요, 빨리.
맞아. 주세요, 빨리. 내가 맨날 해주잖아. 인정? <laughs> 시청자들 <laughs> 오신다. 시청자들이, 시청자들이 엄마맘 뜻이 돼가지고 별풍 유도라고. <laughs> 베스트 비제이 추천인 그, 그, 발표가 내일이거든요. 그, 뭐야, 방송국 가서 공지 보고 글 하나 써주세요. 그거면 돼요. 콜? 자기 피알님 방송국 가서, 어. 그래? 내일부터 안 한다고? 그럼 나도 앞으로 길던 안 할게. 수고. 좋은 거래였다. 이거 내가 더 이득인 것 같다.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